한림제지는 조치원의
한림제지는 조치원의
문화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샘터다. 문화가 있는 놀이터입니다.
조치원의 최고 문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옛 한림제지 공장은 크고 작은 사건을 거니면서 우리 민족의 역사와 함께 세월을 묵묵하게 지켜봤던 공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90년 넘게 조치원에 있으면서 조치원 주민들의 애환도 같이 겪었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서서히 우리 뇌리에서 사라져가는 근대 유산을 현대 유산으로 탈바꿈시킨 또 의미 있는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근대 유산은 어떻게 생각하면 기념이 될 만한 것이라면 기억이 될 곳으로 탈바꿈시켜야 한다. 그리고 그런 가치를 부여해야 된다. 라는 평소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옛 한림제지 공장을 문화유산과 함께 근현대사가 조합된 여러 역사의 흔적들을 더듬어 보면서 저는 이 세종시의 새로운 품격 있는 모습을 이 조치원 중심에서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경험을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6월 조성사업을 마친 조치원 1927은 폐자원의 재탄생이라는 단순한 재생사업을 넘어 지역의 문화를 이끌어갈 복합문화 공간을 만들었다는 상징적인 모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버려진 공간을 살린다는 문화재생사업의 취지에 걸맞게 시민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 사업은 제가 2017년도에 정무부 시장을 할 때 수없이 와봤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사업이 확정이 됐고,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2020년도에 행안부 특별교부금 11억을 확보를 해서 그때 이제 일이 잘 진행됐던 걸로 기억이 돼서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실은 저쪽 전통시장부터 여기까지 약 예산 15억을 들여서 청년 특화거리를 만들려고 그랬었는데 그 돈이 반납이 됐어요. 그 내용은 아마 이제 최주훈 전통시장 상임회장님이 잘 아시는데, 그게 다시 재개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의원 여러분. 예. 그렇게 해서 제가 국토교통에 있을 때 보면 도시재생 잘 된 데를 가보면 다 집적화돼 있어요. 근데 특화거리가 돼 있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많이 와요. 제주도나 경주나 서울 어느 곳을 가보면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러면 외부에서 많은 분들이 오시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는 게 꿈인데 그렇게 되도록 저도 이제 앞으로 애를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통을 다 깨부시고 항상 새로운 것을 한다고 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 전통을 살려가는 것이 우리한테 더 좋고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들 생각들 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조치원의 원자가 과거에 파발마가 쉬던 데죠. 조치원에서 말을 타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장원으로 가서 쉬고 이렇게 서울 넘어가고 그랬는데 경부선이 뚫린 이래로 조치원이라는 도시는 머무는 도시가 아니라 지나가는 도시였습니다. 공주분들도 여기서 내려서 버스 타고 가시고 청주분들도 내려서 버스 타고 가시고 그 이전에는 파발마가 지나가는 곳이었죠. 이제는 이런 훌륭한 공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머물고 모이고 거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문화라는 윤활유가 오늘부터 조치원 중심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합니다.
코끝에 묻은 한 개의 정과 두 번쯤 걷어올린 손에도 내게로 와와와와와와 와요.
하나, 둘, 셋.
그 철문 저기에다가 저희들이 한림제지 히스토리를 이제 나중에 게시를 할 겁니다. 완전 비슷하게 했다가 다시 예. 예. 그때 철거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잘 보존해가지고 배치를 해놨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부분은 그때 저 수기로 했던 예, 그래서 그 전못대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 공사할 때 저희들이 이제 협의를 좀 했는데 보존을 해서 저희들이 나중에 여기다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 저희가 이제 웰컴하우스로 쓰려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 송민규 의원 이걸 지금 뭐 이제.